정 안녕하세요 여러분, 잠생이 부인이에요. 오늘은요, 자, 여기 있는 재료로 아주 불맛이 나는 칼칼하고 얼큰하고 시원한 어묵 콩나물 찌개를 한번 끓여 볼 거예요. 두부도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겠죠? 자, 여러분 맛깔나게 한번 끓여 볼게요. 시작해요. 어묵을 딴 곳에다가 덜어내줄 거예요. 다시. 네. 아까 볶아뒀던 어묵을 넣어줘요. 대파 넣어주고. 어묵을 볶아주고 김치를 볶아줘서 진짜 불맛이 은은하게 나면서 정말 끝내줍니다. 여러분들도 어묵과 콩나물로 맛깔난 불맛이 나는 요 어묵 콩나물찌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정말 끝내줘요. 자, 아, 요 부족한 간은요, 부족한 간은 자, 젓갈, 국간장. 자, 이렇게 넣어주고. 아, 최고예요. 시원하고.
어, 엄마, 나도 먹을래.
식성에 맞게 간은 보충하시면 되겠죠? 자, 지금까지 잠생이 부인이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